연성술. 근심, 걱정, 고통을 당할 때 얼마나 괴로운가. 그 고통의 정도는 본성이 아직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것만큼 그만큼 고통을 느끼는 것이다. 본성이 완전히 죽었으면 고통은 없는 것 같다. 특별 시련으로 오는 고통은 즉 겟세마니의 오주와 같이 골고타의 오주와 같이 천주님의 뜻대로 잘 받게 된다. 왜? 천주께서 그 고통을 보내실 때 우리를 손질하시고 거룩하게 축성하시고 생활케 하시고 강복하여 주시는 고로. 침묵대월은 영혼 생명에 있어서 정맥 동맥의 역할을 한다. 수도자는 천주의 피로 다시 탄생한 신인이다.
연성술의 련자는 불리고 달구고 단련한다는 뜻입니다. 불리고 달구고 단련해서 거룩함을 이루는 것입니다. 창설 신부님께서는 그 시작의 말씀으로 근심, 걱정, 고통을 당할 때에 얼마나 괴로운가, 그 고통의 정도는 본성이 아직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것만큼 그만큼 고통을 느끼는 것이다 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우리의 본성이 얼마나 살아있는가와 관련이 된다는 것이지요. 창설 신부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죽어야 진짜 부활한다. 십자가의 죽음 후에 부활입니다. 죽는 척한 후에는 부활한 척밖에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가 산, 사신 것처럼 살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본성을 완전히 죽이고 새로운 본성, 신적인 본성을 입어야 하겠습니다. 본성이 완전히 죽었으면 고통은 없는 것 같다. 물론 본성적으로 완전히 죽어서 고통이 전혀 없는 경지에 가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시에나의 성녀 카타리나의 대화에 보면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우리의 의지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의지를 오로지 주님께 봉헌하면 괴로울 일이 없다는 것이죠.
나의 의지가 완전히 봉헌되었고 사랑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두가 완전히 허락된 것만 주신다는 믿음이 튼튼하게 자리하고 있다면 고통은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 이 세상은 타락했으나 전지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안전한 길로 이끌고 계십니다. 그 믿음의 길에서 필요한 것이 연성술이겠지요. 인간적인 마음 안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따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지금 이런 상황이 주님께서 허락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가? 인간적인 분노가 끓어오르지만 주님의 다정한 목소리를 듣고 서서히 분노가 가라앉습니다. 또 다음에 비슷한 혹은 또 다른 고통이 옵니다. 그리고 또 반항을 하지요. 그리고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평화를 찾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는 것이 연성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쇠가 두들겨지듯이 우리도 두들겨지면서 단련을 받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면서 우리의 의지는 점점 더 주님과 합해지고 우리의 인간적 고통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거룩함만이 남게 되겠지요. 우리 삶에 특별한 시련들이 찾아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나의 형제 여러분, 갖가지 시련에 빠지게 되면 그것을 다시 없는 기쁨으로 여기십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시련은 우리가 피해야 할 무엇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넘어가야 할 그 무엇입니다. 그런 시련들이 올 때마다 우리는 겟세마니에서 피땀을 흘리시고 골고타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우리의 구세주를 떠올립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하느님 아버지께 내어 맡기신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명하시면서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뜻을 따릅니다. 왜? 천주께서 그 고통을 보내실 때 우리를 손질하시고 거룩하게 축성하시고 생활케 하시고 강복하여 주시는 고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통은 우리에게 맞춤형. 그 고통은 나 혼자만을 위해서 주님께서 손수, 손질하시고 거룩하게 축성하시고 우리가 살 수 있도록 강복까지 해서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침묵 대월은 영혼 생명에 있어서 정맥, 동맥의 역할을 한다. 수도자는 천주의 피로 다시 탄생한 신인이다. 창설신부님의 정화, 즉 연성술의 핵심은 침묵 대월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피로 새로 태어난 신적인 인간입니다. 보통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존재로 태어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